안녕하세요. 저는 소프트웨어 마에스트로 어, 연수생 이 기 김영호라고 합니다. 현재는 말랑스튜디오를 창업해서 말랑스튜디오 대표를 같이 맡고 있습니다. 저희는 주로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을 개발을 하고 있고요. 지금은 점차 사업이 확장이 돼서 지하철, 뭐 원스, 일 킬로미터 등 국내에서 가장 대표적인 서비스들을 저희가 인수합병을 하면서 빠르게 성장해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사실 서비스를 한 여러 가지를 만들었었어요. 근데 이제 이 서비스들이 하나하나 하나 다 실패를 하고 난 다음에, 아, 그동안 우리가 너무 개발자적인 마인드로 접근했구나. 잘 만들면 사람들이 쓸 거다 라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건 사람들이 원래 필요한 거, 이제 당시 알람이라는 아이템을 선택을 하게 됐고요. 그러면서 이제, 어, 저의 이제 경험과 같이 연결을 해서 제가 어렸을 적 아침에 어떻게 일어났지라는 그런 이제 재미있던 그런 기억들과 같이 맞물리면서 캐릭터 기반의 알람 앱, 알람몬이 이제 탄생을 하게 됐습니다. 압도적으로 많은 곳은 중국입니다. 그래서 전체 현재까지 한 이천사백만 정도 다운로드를 기록하고 있는데 약 한 천팔백만 정도가 중국에서 일어나고 있으며, 그 외에도 이제 대만 그리고 동남아 등 다양한 국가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네, 현재 저희가 가장 대표적으로는 일 킬로미터, 지하철 원스와 같은 서비스들을 하고 있는데요. 일 킬로미터는 국내에서, 어, 가장 먼저 만들어진 위치 기반의 소셜 네트워킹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하철은 국내에서 부동의 일 위를 하고 있는 지하철 노선도 어플리케이션이고, 그리고 원스는 과거에 매직데이라고 불렸던 여성 생리주기 관리해주는 캘린더 앱인데, 저희가 원스로 리, rebranding을 하면서 globalize를 현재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일단 저희가 이천십일 년에 시작을 하긴 했는데 조금 더 좋은 친구들, 그리고 좋은 멘토님, 그리고 뭐 좋은 자금들을 이제 수혈을 하게 되면서 실제 법인이 이제 이천십삼 년에 설립을 하게 됐고요. 법인 설립하고 난 직후에 바로 첫 번째 투자 이억 원을 유치를 하고, 그 이후로 에스케이플래닛, 은행권 청년창업재단으로부터 후속 추가 유치를 하고, 그리고 이천십삼 년에는 어, 시리즈 A 어, 투자 유치를 하고, 그다음에 최종적으로는 이천십사 년 말에는 저희가 옐로모바일 그룹의 인수합병이 되면서 빠르게 성장을 했습니다. 뭐 그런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회사의 외형도 함께 커진 것 같은데, 처음 다섯 명에서 시작했던 회사가 지금은 약 오십 명 정도의 규모를 가진 회사로 성장하게 된 것 같습니다.
어, 소프트웨어 마에스트로 과정은 음, 편견을 깨어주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말하기를 개발자분들이 되게 어, 작은 시각 혹은 뭐 한 곳만 바라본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백 명이 모여 있으면 정말 많은 백 가지의 다양한 사고가 나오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그러한 것들 편견을 깰 수 있는 그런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처음 창업할 때부터도 그랬고 지금도 사실 변함이 없는 거는 어, 한국에서 성공한 스타트업보다는 해외에서 성공한 스타트업으로서 어, 계속적으로 자리매김하는 게 가장 큰 목표입니다. 물론 뭐 한국 시장이 작냐 크냐 이런 거에 대한 것들은 논외로 한다 하더라도 사실 아이티가 가지는 가장 큰 장점은 국경 없이 넘나들 수 있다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 국경을 한번 더 많이 허물어 보는 게 제 목표입니다.